텐트, 차박 텐트 하신다고? 네. 칠공삼에서 나온 제품인데요. 차박 텐트 되고 차박 텐트 하면서 타프도 돼서. 자, 지금 보시는 게 엘피지 프로판 가스 버너가 아니라 이것은 이소가스를 연결할 수 있는 버너입니다. 다리가 있어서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. 소형 에스유브이라면 자리 차지하는데 그 이것이 더 탁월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진용레저상사 대표 성재현입니다. 고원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시에서 레저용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낚시, 캠핑, 등산용품을 저렴하고 다양한 제품이 많이 구비되어 있으니 찾아주시고, 또한 체험 및 동호회도 모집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